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N 종합뉴스 진행의 문석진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뉴욕 한국일보, 뉴욕중앙일보, 기독뉴스 협찬입니다.
뉴저지 한인교회 협의회는 8월 14일 오늘의 목양교회에서 암투병 중인 뉴저지 보은교회 담임 김흥교 목사를 위해 기도하고 2,000불의 격려금을 전달했습니다. 김흥교 목사는 2019년 1월 7일 위암 판정 3기를 받아 3월부터 항암 치료를 시작한 이후 현재 암 4기로 진단받고 19개월째 항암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김흥교 목사는 현재 해외 한인장로회 뉴저지 보은교회 담임 목사며 김혜숙 사모와 사이에 일남 일녀가 있습니다. 뉴저지 한인교회 협의회 회장 장동신 목사는 하나님께서 기적을 보이셔서 김 목사님이 회복하시고 우리 가운데 큰 간증이 되길 바란다며 적은 액수지만 격려금을 전달하고 교협 임원들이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말했습니다. 뉴욕시가 코로나19 사태 악화를 막기 위해 타주에서 오는 방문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자가격리 단속을 강화합니다. 빌 드블라지오 시장은 18일 코로나19 사태가 심각한 통행 제한주 32개 주와 2개의 부속령에서 오는 방문자들이 뉴욕시 호텔이나 단기간 숙박시설 등에서 묵을 경우 여행자 건강 양식을 의무적으로 작성하도록 하는 내용의 행정명령을 서명 발효시켰습니다. 이 서류에 서명을 한 방문자 중에 통행 제한주에서 온 사람은 의무적으로 14일 동안 해당 숙박시설에서 자가격리를 해야 합니다. 한편 뉴욕시 조셉 푸치토 셰리프는 해당 통행 제한주에서 오는 방문자가 건강 양식 작성을 거부하면 B급 경범, 강제명령, 범칙금 등의 처벌을 받을 수 있다며 이를 따르지 않는 것은 범죄라고 강력 경고했습니다. 뉴욕시는 최근 2주 가까이 코로나19 감염률이 평균 1% 이하로 떨어지고 지난 17일 하루 사망자 수가 8명에 그치는 등 전반적인 개선 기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뉴욕시에서 발생하고 있는 코로나19 감염건 중에 15%에서 20%는 외부주에서 오는 방문자들로 인한 것이어서 이에 대한 단호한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캐나다와 미국이 코로나19 확산 대응책으로 지난 3월부터 시행해온 국경 통제 조치를 다음 달 21일까지 한 달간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CBS 방송 등 현지 언론에 따르면 빌 블레어 공공안전부 장관은 14일 트위터를 통해 우리는 지역 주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필요한 조치를 계속해 갈 것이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양국 정부는 코로나19 방역을 위해 지난 3월 21일부터 관광, 쇼핑 등 비필수 여행을 금지하는 국경 통제 조치를 도입해 한 달 단위로 연장해왔습니다. 무역 운송 통행과 임시 근로자 및 의료 인력 왕래는 계속 허용됩니다. 테레사 템 정부 최고공중보건관은 이날 회견에서 양국의 코로나19 확산 추이를 계속 지켜보며 국경 개방 여부를 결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저지 최대 학군으로 꼽히는 뉴욕 학군이 올 가을 학기를 100% 원격 수업으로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17일 뉴욕 학군은 오는 11월까지 학군 내 모든 수업을 원격 수업으로만 제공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뉴욕 학군은 11월 이후 안전 여부에 대한 검토를 통해 등교 수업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뉴욕은 전교생이 3만 5천 명으로 뉴저지에서 최대 규모 학군으로 꼽힙니다. 이외에 한인 학생들이 많이 다니는 엣지워터 학군도 유치원에서 6학년의 경우 100% 원격 수업으로 가을 학기를 운영할 방침입니다. 중학교와 고등학생의 경우만 원격 수업과 등교 수업을 병행하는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필 머피 주지사는 지난 12일 각 학군이 등교 수업을 위해 주정부가 마련한 안전규정들을 충족하기 어렵다고 판단될 경우 가을 학기를 100% 원격 수업으로 진행할 수 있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에 저지시티, 엘리자베스, 윌링보로 학군 등이 전면 원격 수업 실시를 결정한 데 이어 뉴욕 등 100% 원격 수업을 선택하는 뉴저지 학군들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뉴욕기독교방송 CBSN 종합뉴스 진행의 문석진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